안녕하세요. 전원사랑입니다. 오늘 예쁜 집 찾아왔어요. 정원 잘 이쁘게 가꾼 토지가 넓은 슬라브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물 토지가 1200평 남짓 되고요. 건물이 주거용 건물 30평, 그 다음에 이쪽에 황토방 14.8평, 15평 정도 되는 굉장히 스케일 있는 그런 집이에요. 제가 이제 조금 돌아가면서 살펴드릴게요. 우리 집 경계는 여기 지금 우리 집 앞에 졸졸졸 물이 흐르는데 비 온 지가 꽤 됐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흘러요. 저 개울 건너에 석축까지가 우리 경계라고 말씀하세요. 단지도 좀 보세요. 아, 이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지금 어르신 두 분, 네 분이 사시는데 정말 이쁘게 잘 꾸며 놨어요. 토지는 1200평 남짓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인근에 한 150m 거리에 지방도로, 2차선 지방도로가 지나가고 있고요. 우리는 여기 보도블록 깔아놓은 진입로 통해서 우리 차 여기 주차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제가 건물 현관기준 왼쪽부터 살펴드릴게요. 주목나무 보세요. 이거 가꾸느라고 어르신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평상 슬라브 구조인데 외벽을 저렇게 자연석 같은 돌로 꾸며놨어요. 자, 왼쪽으로 돌고 있어요. 여기가 우리 현관이고요. 항아리가 정말 많네. 이거 놓고 가실 것 같은데 서울로 들어가셔야 되니까. 건물 왼쪽 면에 작은 채소류 심어 드실 텃밭이고요. 단풍나무도 보세요. 여기도 나무들이 제법 커요. 부추며 뭐 상추 같은 것도 심어 드시겠죠. 여긴 취나물, 그리고 이 회양목 울타리 너머에 저 아래 지금 비닐 벌칭 돼 있는 저곳 저기 닭장이 지금 보이실까요? 샌드위치 패널로 해놓은 거기까지가 우리 토지입니다. 해서 1200평이 약간 넘어요. 나무들도 수령이 은행나무 보세요. 어이구, 굉장히 큽니다. 여기 이제 2층 올라가는 옥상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이쪽 보고. 여기가 반 옆에는 호두나무도 큼지막한 게 서너 그루 있어요. 2층 잠깐 올라갔을까요? 옥상? 옥상입니다. 잠궈 놓지 않으셨을까 모르겠네. 아, 열려 있어요. 2층은 전부 이렇게 비가림을 해놨어요. 그죠? 어우, 후끈후끈하다. 자, 이제 내려갑니다. 문 닫고. 우리 텃밭 다시 봐도 엄청 크네. 여기 건물 뒤쪽이에요. 여기가 이제 뭐죠? 저도 못 봐서. 아, 여기 또 다른 창고가 있습니다. 농자재 보관용 창고. 이 안에는 뭘까요? 그리고 보일러실이 이 안에 있어요. 기름 보일러. 참고하세요. 창고도 적지 않아요. 이렇게 닫고 이제 건물 오른쪽으로 나오고 있어요. 건물 오른쪽입니다. 전부 이렇게 또 깔아 놓으니까 좋네. 건물 오른쪽에는 또 많이들 찾으시는 저장고 하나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우, 시원하다. 여기 이제 효소, 담금주 이런 거 담아 놓으면 되겠죠? 그리고 옥상에 짐 올리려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같은 도르래를 만들어 놨어요. 저 위로. 와, 참 손을 많이 쓰셨네요. 그리고 이제 황토방 쪽으로 가고 있어요. 황토방 가는 길에는 표고목 또 이렇게 해놨어요. 열렸을까요? 군데군데 보이네요. 표고목.
항아리들 보세요. 사모님이 이런 걸 또 좋아하시나 봐요. 아기자기하게 꾸미는 거를. 힘들어서 올라가셔야 된대요. 여기가 이제 황토방입니다. 황토방. 창고 겸 아궁이하고 구들장 황토방에서 14.8평. 여기는 큰 평상해 놨는데 아궁이 보여드려야지. 아궁이는. 우리 시골에 사는 남자들의 로망, 아궁이에 가마솥에 백숙. 좋죠. 뭐 손볼 게 없이 깔끔해요. 잔짐도 좀 있고요. 자, 이제 내부 모습 살펴드리러 가볼게요. 네, 현관문 통해 들어오면 바로 맞은편에 중문이고요. 왼쪽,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이 있어요. 전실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아파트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중문 통해서 30평의 건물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면서 조금 가서 위치를 좀 확인해 드릴게요. 저쪽 TV 아트월 있는 곳이 거실이고요. 거실 옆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그리고 여기 미닫이문 있는 곳이 첫 번째 방, 여기 거실의 욕실 겸 화장실, 여기 이쪽 중문 들어오면서 왼쪽에 두 번째 방이자 안방하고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에 욕실 겸 화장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가 여기 있으니까 거실에. 제가 지금 왼쪽으로 계속 돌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제가 첫 번째 방이라고 소개해드린 미닫이문 있는 곳입니다.
견디기 힘든 그 시간을
첫 번째 방이라고 소개해드린, 여기는 내벽을 전부 천정하고 황토로 이렇게 발라놓으셨어요.
각자의 자리를 지켜준 당신의 60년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습니다.
별도로 도배 안 하고. 그 건너에 주방입니다. 주방.
늘 당신 곁에.
제가 중문 들어오면서 요렇게 지금 살펴드리고 있어요. 주방의 상부 하부에 그릇 수납장 빼곡합니다. 요리는 가스레인지, LPG 사용하시고, 개수대, 후드, 그리고 냉장고 부스 가운데 잘 자리하고 있어요. 식탁. 이쪽이 이제 거실입니다. TV 아트월 있는 쪽 거실.
이어서 채널A 건강 스페셜이 방송됩니다.
아트월 쪽은 자연석 돌 같은 걸로 이렇게 또
꿈을 담는 캔버스 채널 A.
꾸며 놓으셨어요.
오늘 오면서
장식장.
지금 딱
여기는 팔린 난로죠? 팔린 난로. 거실의 소파 쪽, 그리고 제가 들어왔던 중문 쪽.
좀 무서웠어요. 그래서 1월 1일 날 바로 5대
그 다음에 이 거실 창 너머에 아파트 베란다처럼 처마가 다 돼 있는 베란다 같은 게 있어요. 여기는 이제 잔짐 보관하기 좋죠, 이런데. 자,
하나만 남았네요.
거실 중간쯤에서 내부 한 번 더 살펴드리고 밖에 나가서 마무리할게요. 제가 들었던 중문, 안방, 그리고 거실의 욕실 겸 화장실,
성적 그놈이
첫 번째 방이라고 소개해드린 곳, 주방,
지금 우리가 사는 그 길밖에 없어.
거실, 아트월 쪽, 소파 쪽까지.
성적이
자, 이제 밖에 나가서 마무리해 드릴게요. 자, 이제 황토방 내부 모습 살펴드릴게요. 여기도 이중문으로 되어 있어요. 들어오면서 바로 맞은편에 콩기름 장판 잘 깔려있는 구들장 황토방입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주방이 있어요. 제가 주방 잠깐 살펴드리고 다시 올게요. 간이 주방, 순간온수기까지 있어요. 황토방 내부 들어가 볼게요. 안에는 내벽 그리고 천정을, 내벽은 황토벽돌, 천정은 편백 루바로 마무리를 해 놓으셨어요. 여기는 각종 수집품 있고, 시원하네요. 지금 밖에 굉장히 무더운데 시원합니다. 그리고 황토방 안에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황토방이었어요. 자, 오늘 매물 소개 마무리는 우리 집 앞 예쁜 진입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토지가 1200평 약간 넘고요. 건물이 주거용 건물 29.8평, 황토방 14.8평, 토지가 상당히 커서 농지원부도 가능한 그런 곳이고요. 무엇보다 새말IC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5분 거리. 그리고 2차선 지방도로가 바로 200여 미터 거리에 있어요. 접근성도 대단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정도 그 나무들을 꾸미려면 좋게 20년은 가꾸셔야 되는데 지금 우리 어르신 내외분 두 분이 다 가꿔놨어요. 이제 들어오셔서 내부 모습만 취향에 맞게 리모델링 해서 쓰시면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 나무들 보세요. 지금 잘랐는데도 단풍나무 굵기가 이 정도 되니까 이거 언제 다 가꾸시겠어요? 새집 사서. 자, 이런 곳 찾으시는 분들, 농지 넓은 거 찾으시는 분들, 황토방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IC 가까운 곳에 있는 전원주택 사시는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저희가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다음 매물로 인사드릴게요. 오늘 하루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